이어서 중앙 카메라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측 보겠습니다.
예, 그 영화적으로 봤을 때는 악역이죠. 악역이고 음, 틀림없이 어, 극중 정의하고 대립하는 어떤 마을 사람 부류 중에 중심인 그 권력을 가지고 있는 인물인데요. 어, 특정 직업을 말씀드린 건 아니고 어, 타인의 아픔과 그 고통을 공감하지 못하고 공유하지 못하는 어떤 어른들에 대한 어, 묘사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 어른들은 삶의 경험이 많고 다들 어, 그죠? 먹고 살만한 어떤 위치에 있지만 흔히 쉽게 그냥 다 지나간다. 뭐 누가 요즘 남의 일에 신경 쓰냐. 마치 그것이 지혜인 양 서로 덕담을 나누는 어, 어른들. 예. 그리고 진실을 찾자고 어, 하는 사람들에게 말은 그렇게 하지만 용기 내서 실천하지 못하는 어떤 우리들의 모습의 어떤 상징과 비유를 대표하는 인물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감독님과 계속 얘기한 건 현실적인 그 다분히 리얼리티를 베이스로 한 악역을 만들고 싶다는 얘기를 같이 많이 나눴었고요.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가장 중심이 됐던 건 정연을 바라보는 어떤 태도인데요. 예, 안쓰러워합니다. 안쓰러워하고 고통받죠. 근데 그 이상을 하지 않는 그런 어떤 인물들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얘기를 좀 나눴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모든 감독님들이 그렇겠지만 저 역시 저희 이영애 배우님이나 유재명 배우님이나 뭐 박해준 배우님이나 모든 배우분들과 한 순간들이 모두 인상적이었고 모두 감, 감동을 했죠. 그러니까 특별하게 영화 보셔서 아시겠지만 감정의 깊이도 굉장히 강, 깊고 그리고 어, 신체적, 육체적으로도 강도가 높은 씬들을 많이 소화하셔야 했, 했으니까. 그런데 모두 다 이 작품의 한 지점만 보, 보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스태프들도 마찬가지고 모두가 다 정말 잘 찍어보고 잘 표현해보려는 생각들로 인해서 굉장히 뭐 바닷속이건 뻘이건 다 달려들었고요. 뭐 매 순간이 그렇겠지만 아무래도 뭐 좀 클라이막스 부분이라든지 그 뒤에 감정을 토해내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일단 일차적으로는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